안녕하세요. 김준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 도메인 중에서 앙상블, 지도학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앙상블 기법은 실제 기출문제에서 동일한 문제가 두 번 정도 나왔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니까 용어가 하지만 많이 어렵게 느껴지긴 해요. 그런데 좀 더 친근한 개념, 어, 친근하게 자주 보다 보면 앙상블도 어렵지 않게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앙상블은 프랑스어로 함께 그리고 동시에 라는 뜻입니다. 즉 다양한 학습 알고리즘들을 결합하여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이전에 제가 앙상블 기법이 뭐가 있다고 말씀, 말씀드렸죠? 어, 랜덤 포레스트라고 말씀드렸죠. 음, 랜덤 포레스트로 예를 들면 랜덤 포레스트는 다수의 의사결정 트리, 어, decision tree로 구성되어 있고 이 decision tree는 각각 예측값을 내놓는다고 했는데요. 이러한 여러 결정 트리들이 내린 예측값들을 계산해서 최종, 어, 최종 예측값을 선택을 합니다. 즉 다수, 다수결의 원칙에 따르는 것이죠. 이렇게 의견을 통합하거나 또는 여러 가지 결과를 또는 여러 가지 어, 알고리즘들을 합치는 방식을 앙상블이라고 합니다. 앙상블은 대표적으로 bagging과 boosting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앙상블 분류입니다. 어, 랜덤 포레스트 앙상블 기법의 하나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특히 샘플링 기법으로 bagging과 boosting 기법이 있다. 다음은 하나씩 한번 알아볼게요. bagging은 어, 먼저 개념, 개념을 보면 전체 데이터에서 여러 개의 bootstrap 자료를 병렬로 생성한 다음에 그거를 결합해서 최종 예측 모형을 산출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bootstrap은 통계학에서 사용하는 용어로 어, 랜덤 샘플링을 어, 말합니다. 즉, 그 원본 데이터에서는 어, 원본 데이터에서 랜덤하게 n개를 추출한다는 것인데요. 단 추출 시에는 중복 추출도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에 분류가 되어 있는데 이것들을 각각 서로 다른 알고리즘들, 즉 이거는 에스브이엠, 이거는 케이엔엔, 이거는 케이민즈라는 알고리즘을 통해서 그 결과값을 투표를 통해서 결정한다는 거죠. 다음은 boosting입니다. Boosting은 어, 보통 일반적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음, 잘못된 부분을 찾아서 개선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기술사 시험도 마찬가지고 어, 지식이나 이런 오, 문제점들 또는 잘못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계속 개선하면서 더 좋아지는 것처럼 boosting 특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boosting은 잘못 분류된 모델들을 어, 개선하여서 더 잘 분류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먼저 개념을 한번 보면 음, boosting은 이전 분류기의 학습 결과를 토대로 다음 학습 시 가중치를 조정해서 학습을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즉, 먼저 먼저 생성된 모델을 꾸준히 개선해 나가는 방법, 방향으로 학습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먼저 모델링을 하고 그리고 문제가 생기는 것들을 추려서 이런 잘못된 것들을 다시 학습을 돌리고 가중치를 조정한 다음에 다시 분류하고, 그러면 점점 잘못된 것들이 점점 좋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이런 boosting 기법은 일반적으로 오답에 대한 높은 가중치를 부여함으로 아주 정확도가 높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문제점은 너무 오차에 또는 문제점에 어, 그 치우치기 때문에 아웃라이어에 취약하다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이런 어, boosting을 활용한 대표적인 알고리즘은 어, 엑스지부스트나 AdaBoost 또는 Gradient Boost 등 다양한 모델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앙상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